먼저 박근혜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 송구합니다. 저는 지난 작년 1월 29일에 조선일보 최보식 기자 만난 사람 거기에 탄핵 관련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기사에 대한 댓글이 한 200여 개 달렸었는데 그 부분을 이제 낱낱이 읽어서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제가 접하게 됐는데 그 대부분의 말씀이 만시지탄이라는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그 당시에 양심 선언을 하고 하지 그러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법조인으로서 그것은 정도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본 건 오늘 출범하기 전에 제가 당시에 공보관으로서 공직자로서 근무하면서 그 탄핵 사건과 관련해서 모든 이 사태의 연유가 된 원인이라고 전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주장이나 성토를 아니고 제 자신에 대한 그 참회와 반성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국회에서 탄핵 소추는 제기한 이유는 자료는 최순실 등에 대한 공소장과 언론 기사가 그게 다였습니다. 그 공소장에는 그 한 구절 대통령 박근혜와 공모하여 그 문구를 가지고 탄핵 소추를 했습니다. 국회의원 234분이 탄핵 소추를 동의하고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헌법재판소 당시에 그 기존 노무현 대통령의 그 이 사건, 탄핵 사건에서도 사실은 그 국회 소추 이유가 부실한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변호인단에서 다 청구인에서 이것은 각하를 해야 된다. 탄핵 소추 사유가 명확하지 않다고 이유가 했습니다. 그런데 그 판례를 들어서 헌재에서는 이제 그걸 각하하지 않고 본안 심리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국면에서 제가 지금 생각을 돌이켜보니 공소장 그것도 본인에 대한 것도 아니고 공모하여라는 그 한 것을 한 문구를 가지고 소추하는 것은 소추 사유에 합당하지 않다고 해서 마땅히 각하로 해서 국회에 돌려보냈어야 마땅하지 않느냐. 근데 그 국면에서 저는 공직자로서 제 역할을 수행을 했느냐라는 면에서는 역할을 못한 점에서 잘못을 반성을 합니다. 두 번째 문제로 역시 이어서 헌법재판소법에 보면 탄핵 사유와 동일한 것에 대해서 형사재판의 대상이 되면은 그 탄핵 심판 절차를 정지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본 재판을 형사재판을 마치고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전제로 해서 탄핵 사유가 되느냐를 판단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는 이것은 동일한 사유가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 탄핵 대상인 박근혜 대통령이 기소된 것이 아니고 그 공범들이 기소된 사건이기 때문에 본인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재판 절차를 정지하지 않고 본안 판단을 한다고 그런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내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소장에도 박근혜 대통령은 공모하여 그것에 의탁해서 탄핵 소추를 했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그 사건의 본질, 공모관계가 있는지 또 본 사건에 대한 관계가 어떤 역할 그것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한 심의를 거쳐서 확정된 것을 전제로 해서 그렇게 됐을 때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 법리적으로 맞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렇고 당시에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은 정지하지 않고 본안 판단으로 나아갔습니다. 근데 그 점에 있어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하면 공직자로서 당시에 제가 공보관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재판관이나 소장님을 해서 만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 그런데 공직자로서 제가 그 제 역할을 했느냐라는 측면에서 깊이 반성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와 같은 마찬가지의 그 연장선상에서 그 본안 판단을 할 때 대부분의 청구인 대리인들은 그 최순실 등의 형사재판 기록 또는 수사 기록을 그것을 가지고 중심으로 증거를 제출하고 증인신문을 하고 재판을 주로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증거는 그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신문이나 그 관련된 자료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심리가 상대적으로 미미했고 형사사건 재판 그것을 중심으로 증거 판단을 이루어졌습니다. 더군다나 그 재판에서는 증거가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실제 일어난 일보다 그 증거에 확인되는 증거를 재판을 기준으로 하는 것은 누구나 다 법조인이면 누구나 아는 상식에 속하는 겁니다. 그런데 증거를 채택하는 것이 형사재판이나 모든 재판에서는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형사재판 수사 기록을 증거를 그 탄핵재판에 쓸 수 있느냐 마느냐의 관점에서 중요한 부분인데 그 점에 있어서는 그 헌법재판소 재판부는 형사재판에 준한 것으로 본인이 동의하지 않으면 채택하는 그런 방식을 쓰지 않고 이것은 탄핵재판이기 때문에 엄격한 형사 절차의 증거법칙을 적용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렇게 결정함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그 최순실 등의 형사재판 기록이나 증거를 그대로 이 탄핵 심판의 그 증거로 해서 사실 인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그 재판을 정지를 해서 대통령이 직접 그 심리를 거기에 관여하고 증거를 형성된 것이라고 하면 그것을 받아들인 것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전혀 관련 없고 공범들에 관한 사건 기록을 그대로 받아서 탄핵 재판의 증거로 활용을 한 결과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그 점에 있어서는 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론은 그것을 통해서 사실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정말 지금 생각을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마찬가지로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공직자로서 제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깊이 반성하고 참회하며 죄송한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탄핵 재판은 사실 제가 이론적으로, 헌법 이론적으로 그 내각제의 불신임 제도가 아닙니다. 이게 명백한 본질적인 차이인데요. 대통령제는 국민이 직접 선출해서 신임을 받으면 임기 동안은 그게 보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신껏 일하게 하는 지금까지 우리 1987년 개정헌법 그 이전의 헌법의 대통령제를 근간으로 하는 그런 게 계속 헌정 70년이 계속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초기에는 내각제 일부 가미한 것이 있었습니다만. 그래서 내각제는 탄핵 제도가 없습니다. 수상에 대해서 불신임 제도가 있습니다. 뿐입니다.
정치적으로 하죠. 근데 대통령제 국가에서는 탄핵 제도는 명백히 불신임 제도가 아닙니다. 따라서 헌법이나 법률에 중대한 위반이 있을 때, 지난번 노무현 대통령 때 헌법재판소가 명시적으로 판시를 했습니다. 내란 외환죄나 중대한 뇌물이라든지 중요한 경우 국민이 신뢰를 해서 했는 그 신뢰를 명백히 그것도 중대한 위반을 하는 경우에 탄핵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것은 정치적 이 헌법재판소의 탄핵 제도를 마치 불신임 제도로 결과적으로 불신임 제도인 것으로 해서 재판을 결론에 이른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당시에도 가졌고 지금도 가졌습니다. 그러나 생각만 가지고 무엇합니까? 제가 사실 그 당시에는 공직자의 위치에 있으면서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설파를 하고 주장을 하고 또 역할을 마땅히 진력을 다해 했어야 되는데 단순한 리포터의 역할만 했는 데서도 깊이 반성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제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박근혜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 송구합니다. 단군 이래 우리 대한민국의 그 종묘사직과 또 대한민국 건국을 위해서 이력하신 우리 건국의 영웅들, 그리고 그 6.25 전쟁을 통해서 피땀 흘려 지켜왔던 자유민주주의 수호체제를 하시던 수호 영령들께 송구한 말씀을 드립니다.